Candy Crush Soda 오백사십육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Bubble.
캔디병을 이런 식으로 계속 부시면서 주황색 소다수를 넓혀주세요. 그게 이번 스테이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.
Tasty. So delicious.
음, 음. 무조건 캔디병을 위주로 계속 공략을 해주시다 보면 계속 위쪽으로 올라갈 수가 있게 되고요. 그만큼 공략도 잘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
Tasty. Juicy.
부셔져라 캔디병이여. 너 이제 캔디병 하나만 더 부수면 끝까지 다 부수는 거니까요. 끝까지 부수고 나서 저 곰돌이를 내려주기만 하면 되는 그런 스테이지예요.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움직임이 조금 빡빡하기는 한데요. 계속해서 캔디병을 이용해서 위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런 스테이지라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 스테이지 치고는 약간 난이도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Divine.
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이 주황색 소다 스테이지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왜냐면 얼음이나 이런 것들이 요즘 너무 두꺼워져가지고 공략하기가 힘든데 이거에 힘을 얻으면 그래도 빨리 공략할 수가 있게 되니까요. 수고하셨습니다.